경기의재구성 영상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세 분 추첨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반전에 좀 상무가 만회를 할 수 있을지 후반전 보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상식 선수의 대활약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파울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상범, 상무 김상식 블로킹.
아우, 여기서 block shot.
신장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네.
감독님 슛타임 빠르셨는데 제대로 찍히셨네.
네. 저때 연대가 키도 다 큰 것 같아요.
정재근의 돌파합니다.
아이고.
정재근 선수도 지금 승부욕이 굉장히 강한 선수 아니에요?
네, 엄청 강하죠.
근데 그러니까
또 연대 후배들인데. 네.
양희종 선수랑 문성곤 선수 상무 경험해 보셨잖아요. 대학팀한테 진 적은 없었죠, 그래도.
저희 한 번 있어요.
한 번 있어요. 고대?
파란색.
아, 파란색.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걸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궁금해가지고. <laughs> 아, 상무 분위기가 그러면 어떻게 어떻나 싶어가지고.
최악이었죠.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이상민, 우지원이 석점슛 성공!
얼마나 얄밀까? 저기 쏘면 다 들어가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하이라이트 보는 것 같아요.
폭죽이 터지듯 3점슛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이제 김상식 선수가 열심히 합니다. 자, 뭐 포기하지 않고.
슛이 확실히 좋으십니다.
54점이 최고 득점이죠.
네.
오. 와, 진짜 어려운 슛인데.
바짝 붙어 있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죠? 네.
아, 뭐 이상민 정말 발군입니다.
네.
대학생으로서.
감독님 보고 뭐 안 하는데 자꾸. <laughs>
80대 61, 19점.
오?
아, 좋아요.
아까도
근데 한 럭키 샷 한 5개 넣으신 것 같은데.
조금만 키가 좀 더 컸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한 85만 됐어도.
그렇지. 내가 볼 때 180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정말요?
네? 많이 쳐줘야 180?
<laughs>
그래서 감독님이 자꾸 머리를 이렇게 위로 올리시는 건가?
어?
키를 조금 더 늘리시기 위해서.
우지원, 문경은 돌아서면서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와, 무섭다, 무섭다.
저 때 연대는 진짜 못 이기겠다. 저 멤버가 지금 KBL 리그 뛴다고 해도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게 외국 선수 하나 끼면은
그렇죠.
그렇죠.
막강할 것 같아요.
와.
다 국가대표인데.
먼저 반칙을 했다 이런 얘기죠.
이때 서장훈 선수가 밀었어요. 정재근 선수를.
아, 저기서
뒤에서 밀었네.
장훈이 형 파울이네.
저런 거 한 개가 상무로서는 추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잃게 되는 거죠.
감독님 주장이셨나?
항의도 되게 젠틀하게 하시네요, 되게.
김상식 감독이 그렇게 심하게 항의하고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언성 높이는 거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인상은 좀 항의를 많이 할 것 같은 인상인데 <laughs> 의외로 굉장히 젠틀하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가?
감독님 약간 미간이 이렇게 주름살이 지셔가지고 여기 보톡스라는 데 놔드려야 돼.
네.
상무의 공격입니다. 김현주, 남경.
아, 정말 상무가 힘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코너슛이 진짜 좋으시다.
이동미사일 맞네.
코너로 이동을, 그지?
코너 이동하셔.
김상식 선수는 오늘 7개의 3점 슛과 함께 23점 득점입니다.
서장훈. 자, 정재근이 붙잡았죠.
이제 선배들이 좀 약이 오른 것 같아요.
장훈이 형 항의 왜 안 하세요?
1학년이니까. 짬이 안 돼서.
아, 1학년이구나.
석진로부터 오버패스. 서장훈.
정재근 선수가 화가 났네.
오, 와, 와, 진짜
누구세요?
열심히. 진짜 열심히 백코트 하시네.
진짜 백코트도.
이런 슛이 이제 이동미사일. 이동하면서.
이상민, 김훈, 김훈, 우지원. 다시 공 잡는.
오.
아, 근데 진짜.
아우, 공격합니다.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군인분들이라 그런지 전투력이.
20점 차이까지 벌어졌던 상무가 8점 차이를 줄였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기가 막히네. 아우.
다 들어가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야.
9개째.
<laughs> 네. 대단합니다.
90대 85, 5점 차이입니다.
슛 진짜 좋으시다. 오.
자,
오펜스 파울 아니야 이거?
해결합니다.
이번에 약간 좀 액션이 있었어.
감독님 액션이 좋으셨는데 이번에.
아니, 오펜스 파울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좀만,
너무 빨리 넘어지셨어요. 너무 빨리 넘어지셨어요.
너무 빨리 넘어지셨어요.
슛 올라갈 때 넘어지셨으면 불었을 수 있는데 돌 때 넘어지셨어요.
너무 빨리 넘어지셨어요. 살짝 아쉬운데.
슛 올라갈 때 넘어지셨으면
타이밍이 조금 빨라서 이게 살짝 더 컨택이 됐을 때 넘어졌으면 불 수도 있었는데 이게 돌기 전에 넘어지고
그냥 이렇게 돌고 있는
뭐지 하고 쏜 것 같은데.
연기력이 좀 부족하셨던 것 같아요.
정직하세요.
너무
감독님 정직하세요.
좀 소리도 좀 질러주고 막
이거 하던 사람이 해야지.
94대 87, 7점 차이. 이상범 석점슛. 문경은 공 잡을 때 상무의 반칙입니다.
이상범 선수는 3점 슈터가 아니거든요.
많이 드셨는데.
대놓고.
후반 남은 시간 3분 30초.
저 정도로 넘어지고.
저건
리바운드가 되는 과정에서
네, 별로 크게 가격당한 것 같진 않은데 넘어지네요.
<laughs> 별로 큰 컨택이 없는 것 같아요.
우지원, 서장훈 리바운드 상무팀입니다. 상무.
와, 방금 진짜 멋있다. 와.
감독님 생각했던 것보다 농구 더 잘하셨던 것 같아요.
변준형 선수 요 드리블 어떻게 생각해요?
오, 깜짝 놀랐어요. 네, 이따 스킬 트레이닝 좀 받아야 돼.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 영상 보여주면서. 와, 진짜 드리블 대박이다.
이 경기에서 이제 30점 이상을 득점을 하고 있고 김상식 감독은 끝까지 열심히 하는 저런 모습.
근데 1쿼터에 파울 트러블 걸리셨는데 끝까지 뛰시네요.
그러니까요.
경기 시간 다 됐습니다. 농구대잔치 11년 만에 대학팀으로서는 처음으로 연세대학교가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감독님 어때요, 경기력?
정말 끝까지 열심히 뛰시는 게 좀 네, 멋있으신 것 같아요.
솔직하게 자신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나이 똑같은 나이에서 경기를 한다 그러면?
아, 똑같아요.
지금 거의 이제 비슷한 나이 아니에요?
슛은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슛은 더 네. 김상식 감독님이 좋으시고 나머지는 이제 문성곤 선수가.
네. 제가 키가 크니까 그래요.
양희종 선수는 뭐 그걸로 하죠. 뭐 생각보다 잘하는 거.
아니요.
<laughs> 생각보다
저는 지금 저 때 그 감독님을 지금 올해 우리 시즌 선수로 데리고 와서 뛰기고 싶을 정도로 슈팅은 뭐 좋으신 건 워낙 알고 있었는데 빈 곳에 찔러주는 패스 이런 것들이 농구 센스도 있으시고.
변준형 선수 자리에 놔야 되나요?
준형이
저랑 같이 뛰
같이 뛰는 걸로. 감독님 2번으로.
당시 이제 군인 관계자분들도 오셨겠죠?
다 아마 오셨습니다.
챔피언전이니까.
다 오시고 부대장님 다 오시고.
그럼 죽자사자 해야 되네요.
그럼요.
혹시 우승 준우승에 따라 휴가가 달라지고 그랬었나요?
아, 그러진 않았었던 것 같고요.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하자면 저 당시에 몇 차전인지 모르겠는데 이창수 선수가 부대장님하고 다 와 있는 데서 슬라이딩을 한번 들어간 적이 있어요. 루즈볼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아마 부대장님께서 저 선수 누구냐, 휴가를 줘라. 그래가지고 아마 그 다음부터 조금만 보이면 아마 선수들이 전부 다 슬라이딩 들어갔던 걸로.
네. 네.
저기 나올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좀 나가는 것 같으면 너도 나도 다 뛰어들어가가지고 볼을 살리려고
볼을 살리는 게 휴가를 살리려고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 지금.
나올 줄 모르겠지만 아니라 나옵니다.
네, 네. 나오나요?
점이에요.
네, 폭죽이 터지듯 3점슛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이동해서 석점을 성공시킵니다. 이제 추격을 좀 시작을 하는데요.
54점이 최고 득점이죠.
네.
아, 이런 슛이 바로 이제, 김상식.
요. 와, 바로 또 빨리 백코트 하시고.
예. 저 백코스 빨리 하는 사람이 한 골 넣은 사람이라고 <laughs> 막 그렇게, 예,
<laughs>
<laughs>
우스갯소리로 기분 좋아서 빨리 백코스 한다고.
80대 61, 19점.
자, 김상식 선수의, 당시에도 저렇게 백보드 석점슛 성공시킨 선수가
야. 오.
간혹 쏘긴 쐈는데 저 때는 아마 후로크가 아니었나.
있었나요? 네.
<laughs> 제가 볼 때는.
<laughs> 운을 약간 곁들였다.
예, 조금 이렇게 뒤로 물러나면서 좀 길게 던져 아마 제 생각에는 좀 거짓말 못하니까
<laughs>
예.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좌우 사이드 뭐 가리질 않네요.
네.
코너도 그렇고.
<laughs>
우지원, 문경은 돌아서면서 짧아.
자, 여기서,
네네.
야, 이거 좀 억울하겠다.
요 판정은 조금
손으로 밀지 않아도 몸으로 민 것도 민 거거든요, 사실.
음.
박스아웃 한 선수를 이제 밀은 건데요.
네네.
음.
상무의 공격입니다. 김현주, 남경원,
아, 조자리 다시 또 성공시키면서,
야.
김상식 선수는 오늘 7개의 3점 슛.
김상식
와우.
이 슛으로 11점 차까지 추격을 했고,
많이 따라갔네요. <laughs>
8개째죠.
네.
김은, 우지원 다시 공 잡는 연세 상무 헬드볼.
자, 아우, 저.
모르긴 몰라 저 두 선수 아마 휴가를 받지 않았을까. <laughs>
제가 알기로도 저렇게 막 다투는 선수 아니거든요.
네.
상무가 8점 차이를 줄였습니다. 이상범, 김상식 슛!
아, 이 슛이 들어가네요.
오.
와우.
마지막에 잘 들어갔네요. <laughs> 제가 봐도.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5점 차거든요.
5점 차까지.
네, 우지원입니다.
아, 경기장의 열기가 한참 지난 대로 느껴지네요.
네.
자, 여기서의, 네.
사실 유도는 했지만 불어도 할 말은 없었을 것 같아요.
아, 불어도.
<laughs> 네.
왜냐하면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제가 좀 오버를 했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네. 네.
선수들 분석으로는 조금 1초만 좀 늦게 넘어졌으면 파울이 않았을까.
네네.
<laughs>
제가 좀 미리 넘어졌던 것 같아요. 네. 선수들 말을 좀 잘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장훈, 서장훈 터닝
아, 격렬합니다. 오우.
득점이죠.
야.
자, 헬드볼 점볼.
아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아마 휴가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제가 볼 때 선수들이.
<laughs>
예.
상무 잡았습니다. 석공입니다.
어우, 좋아요.
야.
오, 5점 차 갔다.
네, 여기까지. 아, 이제 30점을 득점을 했고요.
네.
리바운드 상무팀입니다. 상무 김상식.
아, 화려한 드리블.
야, N1.
네. 아.
야, 3점만 던진 줄 알았더니 그때 2점도 간혹 있네요.
네.
<laughs> 좀 슛이 조금 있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볼 잡는 모션만 해도 좀 달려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이용해서 한번 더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경기 시간 다 됐습니다. 연세대학교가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상무는 최선을 다했습니다만은 이제 준우승 2위.
상무의 주장 선수입니다. 오늘 3점슛 9개 던졌던 선수입니다.
네,
자, 이제 준우승에 대한 시상.
별로 표정이 그렇게 <laughs> 밝지는 않네요.
네.
상무팀의 또 그런 투지, 불사조 같은 그런 추격전 높게 평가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나산과 SBS. 변준형 선수, SBS라는 농구팀이 있었다는 거 아세요?
몰랐습니다. <laughs> 몰랐습니다.
몰랐네. 진짜? 진짜 몰랐어?
진짜 몰랐어?
네.
너 그건 알아야 돼.
왜요?
전신이잖아.
몰랐어요, 근데.
전신이에요. SBS.
나가, 나가.
아, 저 나가.
나산이라는 팀 들어봤어요? 나산? 또 안 들어봤어?
저 한 살 때인데.
한 살 때라고 하더라고요.
저 한 살.
나산 플라망스. 나산 플라망스. 그러니까 나산이 그 다음에 코리아 텐더 됐나? 뭐 됐지?
네, 기업은행에서 나산 갔다가 코리아 텐더 갔다가 KTF, 지금 KT죠. 그러니까.
지금 KT.
네.
그런 식으로.
코리아 텐더는 또 여수 코리아 텐더야.
저 코리아 텐더 때 농구 시작했거든요. 네.
뭐, 코리아 팬더?
코리아 팬더가 아니고 텐더.
아, 지금 재미를 쓰라고 한 거야.
아니, 아니. 앞에 봐.
아, 뭐지.
CG는 CG 네 얼굴 이제 팬더 될 거야.
SBS 모르는 변준형 선수와 함께 기업은행 대 SBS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모르는 팀이네 그럼.
아니, 이제 알았어요.
1쿼터 경기 광주 염주체육관입니다.
SBS 저 특유의 유니폼 생각난다.
정면에 김상식.
김상식. 아, 좋은 패스. 어우.
패스가 좋아.
오른쪽에 홍사붕 SBS 공격. 앞에 김상식 맞고 홍사붕의 슛 들어갑니다.
요즘에는 저렇게 슛 허용하면 감독한테 혼날 것 같은데 저렇게 쉽게 오픈 슛을 내주면.
바로 나가야죠.
네.
교체로.
1대1 수비는 좋은데 help 수비 같은 게 되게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것도 아예 없고 그냥 커팅도 그냥 계속 주고 노마크로.
일단은 이제 로테이션 이런 게 테니까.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그 지역 방어를 못하게 하지 않았나요?
또 KBL은 아예 지역 방어가 이때 없었죠. 네.
못하게 한 적도 있었어요.
네. 지역 방어 걸리면 테크니컬 파울.
Illegal defense라고
아, 진짜요?
그때 NBA 따라하다 보니까 1대1을 장려한다고.
Illegal이 뭐예요?
부정수비다.
지금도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나산의 공격 이민영 조단에게. 조단 앞에 조신영 맞고 있어. 브루소 좌중간에서 다시 이민영 리턴. 김상식.
아, 김상식 깨끗합니다. 아, 저런 슈팅 슈터다 진짜.
진짜 기가 막히다. 네.
진짜 정말 슈터네요.
이동미사일이네 진짜.
올 시즌 우리 팀에 필요한 선수라니까. 진짜.
나산 골밑 돌파 조단 슛 노골 리바운드. 네, 홍사붕 잡았습니다. 정재근에게 정재근 골밑 슛.
오! 저승사자.
비슷하지 않아요? 몸도 그렇고?
성곤이랑?
네.
아니, 성곤이가 더 좋지. 좋은 걸로 해. 좋은 걸로 해. <laughs>
식 김상식 뒤로 내줬습니다.
감독님 턴오버는 아니에요.
김상식 감독이 가끔 우리 편도 자기 편도 속여.
SBS 오늘 수비가 좋습니다. 이민영.
아, 저 자리에서 백발백중이네 진짜.
들어왔어, 들어가지.
다 들어갔는데? 코너는?
이민영 감독님이랑 호흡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다시 정면에 김영국, 김상식.
아, 그러니까.
슛이 좋으시니까.
네.
그냥 슛이 좋으시니까 페이크 이거만 하면 까딱만 하면 다 속네.
진짜 필요한 선수.
진짜 그지? 이거 까딱하면 속잖아.
부럽다. 난 백날도 안 속던데.
백날도 안 속는다.
절대 안 속아요.
메이큰 가로챘습니다. 성공. 홍사붕의 슛.
누구예요?
감독님 날라가신 거 아니야?
감독님이요?
근데 웨이트 좀 하셔야 돼요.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지게 되면 4연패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민영의 3점.
와, 두 개 들어가네.
슛이 굉장히 좋으셨네요.
78대 78. 마지막 찬스 골밑 돌파 슛.
와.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보여주면 돼요.
Winning shot이네요.
아, 이걸로 이긴 거예요?
여기서 돌파.
용병 달고.
다시 슛 쏠 줄 알고 슛 쏠 줄 알고 코너로 갔는데.
그냥 진짜 빠르시다.
김상식의 드라이빙 성공. 82대 80. 멋진 김상식의 환상의 드라이빙.
아, winning shot이네.
오.
상대 선수가 이제 김상식 선수가 있다. 뭐 이러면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아요?
혼자서는 좀 막기 힘들 것 같고 세근이 형한테 좀 많이 도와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센터들한테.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laughs> 둘이 이 정도.
아, 근데 슛이 너무 좋으셔서 그 움직임이 좋으시니까 약간 성현이 맞는다는 식으로 이렇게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움직임이 좋으니까 스크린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약간 스타일은 비슷하네. 진짜 전성현 선수랑.
그쵸.
네.
딱 스타일이 딱 비슷한데.
슛 능력치는 뭐 성현이가 좀 더 좋을 수 있는데 패싱 능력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공간 활용, 뭐 여러 가지 BQ 이런 것들은 감독님이 훨씬 더 좋으신 것 같아서 필요한 팀들마다 좀 틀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드리블이나. 네.
나는 감독님.
나도. <laughs> 너도?
네, 저도요.
너도.
변준형 선수는 이제 고려대학을 졸업하신 후에 실업팀으로 진로를 결정하는데 기업은행을 선택하셨어요.
네, 네. 아, 저도 사실 3학년, 4학년 때 실업팀 그때 이제 삼성현대죠.
네.
제의가 들어왔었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솔직히 가고 싶었죠. 그런데 이제 이미 저는 아버님이 기업은행 출신이시고 마음속으로는 기업은행 가는구나.
아, 예.
뭐 약간 좀, 그러니까 기업은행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큰 데서 좀 뛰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어서 스카우트 제의도 있었지만 이제 후회는 없습니다.
자, 95, 96 농구대잔치 기업은행 대 SBS 경기 보면서 또 얘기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행도 실책이 나왔네요.
네.
이상범 아무도 없습니다. 레이업 슛 골인.
자, 이상범 감독이 오늘 많이 나오네요.
네.
<laughs> SBS에서 이제 또
여기 같이 앉아 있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같이 앉아서 그냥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왼쪽 코너 김상식 한 사람.
6번에 김상식 깨끗합니다.
야.
지금 보니까 유니폼이나 이런 게 약간 좀 저만 그런지 약간 촌스러워 보이기도 좀 하고.
차마 못하고 있단 말이었어요.
아, 그죠?
<laughs>
저런 패스워크 가지고는 안 되죠.
자, 이상범 3점 시도 3점.
상범이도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살이 많이 안 쪘네요.
네. <laughs> 턱선이 있네요.
<laughs> 네, 네, 덕선이 아직도 살아있네.
<laughs>
후반에 5점, 공격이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자, 김상식 3점 슛.
저기는 거의 뭐 김상식 존이네요, 진짜.
네, 네.
당시 뭐 중간에 그 업무 교육 같은 것도 좀 받았나요?
네, 시즌이 끝나면 한 달 정도 이제 지점 파견 근무라 그래가지고요.
어떻습니까? 네. 아, 그렇군요.
아.
이제 은퇴를 하게 될 경우에 지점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달씩 나가서 파견 근무도 하고,
예. 네.
그럼 그동안에 운동을 아예 안 하시는 건가요?
오전에는 은행으로 출근을 합니다.
아, 은행으로
양복
아.
출근해서, 네.
입고 자기 부서에 가서 근무를 보고, 근무 보는 것도 이제 뭐 일은 없지만 같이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어울리고, 그래서 그런 거는 있었습니다.
네. 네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정상적인 경쟁은 좀 어렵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아마 시절은 마무리가 됐고, 아, 프로가 이제 출범을 했어요.
네. 네, 네.
그 프로를 원하지 않는 선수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많았어요.
예, 왜냐하면 내가 과연 몇 년 더 뛸 수 있을까, 나 여기 있으면 평생 직장도 가능할 텐데.
네.
근데 이제 김상식 선수는 본인이 이제 잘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농구에 이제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랬다기보다도 좀 이렇게 좀 조금만 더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나산 플라망스, 약간 헝그리한 팀으로 좀 인기가 있었던 그러한 기억이 있는데요.
네.
아, 나산과 SBS의 97, 98 프로농구.
1쿼터 경기 광주 염주체육관입니다.
아, 이런 화면 보면은 김상식 감독님도 반가우실 것 같아요.
야.
네.
오랜만에 보죠?
야, 이게 진짜 이거 저 은퇴하고 나서 처음 보는 거예요.
그렇죠. 나산에 어떤 선수가 있었나요? 손대 보면.
외국 선수가 이제 아도니스 조단이라고 이제 대학 때도 좀 유명했던 선수인데.
네.
아도니스 조단은 저하고 좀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아.
아,
저도 프로 되기 전에는 에이스였었고 저기는 저하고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워낙 유명한 선수였기 때문에.
에이스였고. NBA 지명했던 선수니까 캔자스 대학교 나와서 되게
네.
네, 그때 4강 팀인가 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네, 유명했죠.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괜히 <laughs> 잘난 척하다가 <laughs> 제가 나 어떻게 생각했을까.
<laughs>
근데 제가 나중에 가서 맛있는 거 뭐 이런 거 사주면서 정말 미안하다.
네.
네.
그 다음부터 볼을 굉장히 잘 주더라고요.
다시 오른쪽 조단 정면에 김상식 브루소
네, 아, 김상식의 A패스.
브루소. 네.
아, 브루소 선수고.
좌중간에서 다시 이민영 리턴 김상식 그대로 슛. 네,
아, 네. 절정의 슛 감각입니다.
음.
네, 그랬었던 것 같네요.
네.
<laughs>
수비가 좋습니다. 이민영 김상식의 3점.
아, 또 석점.
민영이 형이 많이 줬구나. <laughs> 여기서 보니까.
김영주 다시 정면에 김영국 김상식 한명
아우, 페인트 좋았고, 아우, 들어갑니다.
오.
자, 페인트 같은 것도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많이 연습을 하시나요? 어떻습니까?
아, 페이크는 사실 연습이라기보다는 수비를 보고 판단을 해야
네.
음.
되는 거니까요.
아, 네.
선수들한테도 가끔 링 쳐다보지 말고 일단 수비 먼저 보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음.
네.
링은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거니까요.
음.
네.
이상범 정재근 네 실책.
아, 6점 차에서 자, 여기서 아주 귀중한
야.
이거 하나 들어갔네.
석점입니다. 저런 슛, 저런 타이트한 상황에서 딱 그 손맛이 오나요? 이건 들어갔다.
아, 오죠.
아,
오죠.
음.
자, 이민영 선수 이런 솔직히 좀 무리한 슈팅인데, 아, 아, 네.
야. 민영이 형도 들어가고. 네. 아마 내가 하나 넣었으니까 또 던지지 않았을까. <laughs> 예.
<laughs> 자, 이제 승부처죠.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억 안 나시죠?
네. 아, 저 기억 안 나요.
아.
아,
아, 너무 진짜 기억이 안 나네요.
마지막 찬스 골밑 돌파 슛 성공.
자, 여기서
Winning shot.
위닝샷입니다.
전가요?
네.
네. <laughs>
야, 얼핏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한데 자세하게.
저기 작전 지시가 레이업이 아닐 수도 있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순간적인 판단을 해서 성공시킨 것 같아요. 저 앞에 외국인 선수가 있었거든요.
네, 잡았을 때 일단 앞에는 없었던 것 같고요.
예.
음.
들어갔을 때는 help가 나와서 외국인 선수가 블로킹 나왔던 것 같은데 시간상으로 아마 던져야 됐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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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마지막 찬스 골밑 돌파 슛 성공.
아, 더 깨끗하게 들어갔으면 좋았을 걸 돌아서 들어가네요.
예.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연패를 끊는 위닝샷을
음.
네.
성공시키고, 뭐 광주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1980년대 농구 대잔치부터 뭐 90년대 경기 쭉 보셨는데 오랜만에 보셨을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를 몇 개 그런 걸로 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제가 못 본 것도 너무 많고요.
네. 예.
아, 제가 너무 잊고 살았었구나. 저도 옛날에 너무 오래전에 선수 생활을 잊고 살았구나.
음.
제가 오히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그 귀한 자료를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본인 농구 스타일과 비슷한 스타일 농구를 하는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굳이 꼽자면은 좀 창피하지만 슛을 전문으로 때렸던 뭐 전성현 선수라든지 이제 그 정도 비교는 안 되지만 제가 한참 뭐 미치긴 하지만 막 뛰어다니면서
예.
네.
던지는 거는 스타일은 비슷하지 않았나.
전성현 선수보다는 더 감독님이 더 잘한다고 선수들이 얘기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아, 뭘 좀 맛있는 것 좀 사주고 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네.
너무 고맙게. 예, 예.
얘기를 많이 했고요.
자부심을 좀 가져도 괜찮겠네요.
아유,
네,
네.
충분하시죠.
그럼요.
네. 근데 그 시대에 저는 슈퍼스타의 상징은 별명이라 생각합니다. 네, 이동미사일. 그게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네, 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부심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아, 감사합니다.
네.
감회가 너무 새롭습니다, 진짜 오늘.
오랜만에 또 다시 이제 프로에 복귀를 하셨는데 좋은 성적, 정말 멋진 경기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제가 오히려 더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대범 해설위원도 고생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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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